포인트.
네, 안녕하세요. 매물을 만나는 공간 포인트 김 소장입니다. 자, 오늘 만나실 매물은 코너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도 굉장히 크고요. 신축으로 완성이 됐고요. 상가랑 주인세대는, 상가는 아직 비어져 있고 주인세대는 이제 매매 후 결정이 되죠. 하고 2, 3층은 임대가 완료된 신축 건물이 되겠습니다. 땅도 굉장히 크고요. 건물도 굉장히 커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이 되겠습니다. 비하동 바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리슈빌 아파트인데요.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된 신축 다가구 주택이 되겠습니다. 거의 정통 기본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가구로 허가를 내서 완성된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코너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진 부분까지 해서 거의 대형급으로 완성된 오늘의 상가주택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파트 앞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상가 구성이 되니까요. 보시게 되면은 뭐 기본 세탁소, 커피숍, 마트, 편의점이죠. 편의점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옆으로도 바로 리슈빌 2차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파트 세대들이 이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상가들이 입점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 건물도 자연스럽게 편의시설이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위에서도 도움을 드려야 되는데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붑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날릴 수 있을지가 오늘이 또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상황 봐서 좀 올려다 위에서도 살펴보기로 하고요. 임대세대가 지금 구성이 다 됐고요. 방들이 다 크게 시원시원하게 임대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오늘 마침 계약이 된 나머지 샘플방까지 지금 계약이 다 돼서 한 호수는 확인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앞이기 때문에 차량 이동도 많고요. 아파트 정문 앞 코너이기 때문에 임대 부분에서도 필요한 이 업종은 잘 임대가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 분할도 가능하게끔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상가 임대까지 지켜보시면 또 늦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상황을 꾸준히 확인하고 매입에 또 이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인 세대도 가보니까 기본에 충실한 주인 세대급 50평이 넘는 주인 세대급이 완성이 됐습니다. 전체 층고까지 다 올려서 굉장히 넓고 여유 있는 주인 세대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한번 외관 살펴보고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 주변 상황은 말미에 내역서 확인한 후에 주변 상황 또 브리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터 볼게요. 좌측 측면 입구는 이제 두 곳으로 나눠져요. 이쪽 정문 쪽으로 들어오는 길에 좌측에 현관 입구가 되어 있고, 주차하시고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건물 측면 쪽 좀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바로 진입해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조금 경사는 져 있어요. 경사가 돼 있어 갖고요. 바로 저희 건물 쪽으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라임스톤으로 전체 완성이 됐어요. 깔끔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사면이 라임스톤으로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상가 부분은 가공을 해서 좀 포인트를 또 따로 또 두셨고요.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또 눈에 띄어요. 코너에 라임스톤을 걸어 놓으면 굉장히 환하고 눈에도 잘 띄는 그런 마감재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층고까지. 건물 우측 부분, 네, 우측 부분 여기서 한번 도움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올려다 보겠습니다. 네, 주차 공간은 9대 완성이 됐고요. 우측에도 건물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 규모가 비슷해요. 그래서 완성이 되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9대. 토지 경계를 보셔야 되니까 여기까지 쭉 가겠습니다. 네. 토지 부분이 이제 130평가량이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저희 토지 경계가 되겠고요. 이 측면에서도 이렇게 올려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면이 밝아요. 주변에 비해서 굉장히 눈에 띄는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요. 바람이 많이 부니까 물건 구성은 상가 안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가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희 상가는 코너 부분에 위치되어 있고 면적은 34평이 되겠습니다. 35평, 34.6평 정확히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분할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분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분할이 될 것 같고, 전체로도 당연히 임대를 놓고 분할로도 임대가 할 수 있게끔 완성을 시켜 놨습니다. 네, 이렇게 층고가 전체적으로 또 층고도 높기 때문에 상가뿐만이 아니라 임대세대 그리고 주인세대도 다 층고를 조금씩 더 올린 것 같아요. 보니까 굉장히 좀 여유 있어 보입니다. 임대세대부터 주인세대까지 답답한 게 전혀 없더라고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오늘 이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기본에 충실한 상가주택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조용하니까 여기서 물건 구성지 한번 살펴보고 올라갈게요. 오늘의 상가주택 비하동에 위치된 대지가 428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물은 763.49, 평수로 환산하면 이제 129.5평이고요. 건물은 231평이 되겠습니다. 다가구주택으로 준공을 냈고요. 1층에 상가되어 있고 2층에 5가구, 투룸 하나, 투베이 4개, 3층도 투룸 하나, 투베이 4개, 4층 주인세대하고 투룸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12가구가 되어 있어요. 상가 플러스 12가구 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임대가 다 끝났어요. 주인 세대하고 샘플방 하나 있었는데요. 그것도 계약이 됐습니다. 마침 계약이 돼서 입주 전에 확인시켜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물건 구성은 이렇게 봐드리고요. 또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죠?
네, 이쪽 문이 있는데요. 이쪽은 이제 복도로 진입하여서 상가 화장실을 이용하게끔 또 문을 열어두신 거고요. 네, 저쪽에 상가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중간으로 들어가면 헷갈리니까 나가서 주차장 쪽을 이용해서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왔고요. 주차 공간이고 지금 옆에 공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여기도 같이 도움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수선합니다. 바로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네. 현관 입구도 라임스톤으로 해놓고요. 우편함은 이렇게 반적으로 다 완성이 됐습니다. 현관은 주차 공간에서 하나, 저쪽 도로변에서 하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난방은 현재 LPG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1층 로비로 들어왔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쪽 문은 이제 상가 화장실 공간에서 사용하게 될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네, 기본 타일로 되어 있고요. 네, 맞은편에는 한 4단만 올라오시면은 바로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는 이렇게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앞뒤로 진출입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기본 타일로 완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정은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네, 엘리베이터도 은빛색을 띠고 있는 동양 엘리베이터고요. CCTV 모니터는 이쪽에 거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볼게요. 오늘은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네, 2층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오시게 되면 좀 꺾어서 들어가요. 5가구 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회전해서 들어가고요. 네, 이렇게 회전해서 들어갑니다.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천정은 기본 도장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꺾어 들어가요. 5가구. 네, 어지럽게 들어갑니다. 한번 샘플방 보여드릴게요. 네, 투룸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일괄 소등기가 되어 있고 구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런 게 정통 투룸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게 기본이 베이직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잘 해놨어요. 이 거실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옵션도 좀 들어갔고요. TV, 에어컨, 세탁기까지 들어갔더라고요. 네, 거실 공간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도 일자형으로 냉장고 자리까지 완성이 되어 있고 조리 공간도 여유 있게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이 방 한 칸, 발코니가 되어 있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화장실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뭐 기본 타일로 되어 있고 샤워 공간까지 만들어 놓으셨고요. 네, 돔으로 돼서 환기는 환풍기로 이용해서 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네, 이 장을 이렇게 주는 건지 다른 데서 안 쓴 걸 갖고 왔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이렇게 장은 근데 새 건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네, 이렇게 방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층고도 높고 문 색깔도 이쁘네요. 투룸 임대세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고 잘 해놨습니다. 이런 구성 하기 요즘 어렵습니다. 굉장히 잘 해놨어요. 넓어서 시원시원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쭉쭉 이렇게 나가볼게요. 네, 이렇게 회전하면서 갑니다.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천정은 깨끗하게 화이트로다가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데 센서 등이 안 켜지네요. 네, 그냥 지나쳐 왔네요. 3층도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임대가 다 나갔고 복도 분위기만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네, 센서 등이 한 발짝씩 늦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기본 스타일이에요. 네, 다시 계단으로 한번 저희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정도 이렇게 마무리 되고요. 층과 층 사이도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4층 주인 세대고요. 그리고 옆에 투룸 하나 되어 있습니다. 층고 보시면 굉장히 높고요. 네, 계단은 맞은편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가보고요. 저희는 주인 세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주인 세대 전실서부터가 폭이 굉장히 넓고 여유 있게 들어가는 현관 모습. 네, 굉장히 넓어요. 마감재는 심플하게 해놓으셨는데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으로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넓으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띄움 시공해서 좀 여유 있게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5단 해놨습니다. 일괄 소등기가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3도어 물방울 무늬의 3도어 실제 프레임에 3도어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입구에 이렇게 또 하부장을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수납 공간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그리고 템버보드 스타일로 이렇게 입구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꺾어서 들어갑니다. 전체적인 분위기 먼저 볼게요. 이렇게 입구에서 들어가게 되면 거실하고 양쪽 방이 이렇게 드러납니다. 네. 거실도 굉장히 넓고, 네, 이쪽에 추가 수납 공간하고요. 메인 욕실 방 두 개가 나란히 되어 있고 전체 방이 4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 다시 보시게 되면 주방 공간 펼쳐져 있고요. 우측에 방 두 개가 배치된 구조가 되겠습니다. 배치 구조 나오겠죠? 영상에도 당연히 그렇겠지만 굉장히 층고를 전체를 넓혔습니다. 전체를 높였기 때문에 웅장해요. 굉장히 웅장해 보입니다. 주방 공간도 상부장을 많이 없애고 한쪽에다가 이렇게 키 큰 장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매립을 해놨습니다. 네, 전체적인 분위기. 이 웅장함이 많은 인테리어를 해놓지 않아도 다 압도하는 것 같아요. 네. 기본에 충실한 건물 같은데도 불구하고 좀 안정감 있고 웅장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건물 밖에는 좀 숲이 보이죠? 지금 영상에 멀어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아파트 동간 사이를 지금 바라보고 있어 갖고요. 이렇게 아파트 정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부터 한번 볼게요. 입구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중문서부터 볼게요. 중문 입구에 보시게 되면 여기 템바보드로 인테리어를 해놓고요. 조금 더 길게 뺐습니다. 파티션으로 연장해서 주방 공간을 좀 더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파티션 역할을 하는 집성목으로 완성을 해놨어요. 네, 입구 모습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입구 쪽에 이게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안쪽으로 깊게 해서 2단 높이로 3단이죠. 최종 3단이 돼서 수납 공간 할 수 있도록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그 옆에 공용욕실이 되어 있어요. 네, 임대세대랑 똑같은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굉장히 깊습니다. 안쪽에 파티션을 설치를 해도 되는데 안 해놓으셨어요. 그 정도로 공간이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 바로 나오시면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높고요. 높아요. 이렇게 높고 넉넉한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바닥은 마루가 되어 있고 짙은 색이고 상부에 투톤을 넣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쪽만 좀 짙은 색으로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거실 가서 볼 텐데요. 이렇게 된 레버는 이제 영림 프라임 샤시죠. 그래서 추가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 놓으셔도 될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여기는 아직 준비는 안 해주셨는데 얼마든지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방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은 이어서 옆에 메인 거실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닥은 강마루 짙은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짙은 색 강마루가 되어 있고, 그리고 LED 등으로 이렇게 4개씩 모아놓고요. 가운데 실링팬으로 이렇게 심플하게 해놨어요. 근데 이 웅장함 때문인지 그냥 분위기가 좀 엄숙한 분위기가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가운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간접등 때문에 이렇게 포인트가 지금 됩니다. 아트월 쪽 보시면은 이렇게 정사각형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인조대리석이 들어가 있어요. 짙은 색이고 옆에는 진한 템바보드 형식의 간접등을 쐈습니다. 네, 천정도 들어가 있고 해서 바닥서부터 천정까지 다 이어졌어요. 네, 그래서 길게 뻗은 아트월이 완성이 됐고 실링팬까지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요. 포인트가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맞은편 소파홀도 액자 모양의 간접등을 넣어서요. 안에는 템바보드 형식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짙은 색으로 되어 있고 도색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소파홀하고 천장만 도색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벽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의 구분이 안 되죠, 영상에서는. 근데 같은 계열의 도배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몰딩도 손몰딩하고 이렇게 화이트 다 또 동일한 색깔로 몰딩 처리를 했고요. 네, 샤시는 레버 타입 영림이죠. 영림 레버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아파트 정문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간 사이이기 때문에 이 서향에 해당하거든요. 서향 쪽으로 이렇게 주인 세대 거실 차양을 냈습니다. 봄 지나고 여름이 오면 이제 빨갛게 멋진 아파트 조경이 우리 주인 세대 앞마당에 펼쳐진 듯한 전경이 펼쳐질 거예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거실 끝에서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전체 층고를 올렸기 때문에 따라올 수 없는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이 제일 마지막에 보실 것 같고요. 돌아서 여기도 공간이 이런 복도 공간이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도 멋진 사진 액자 걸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쪽 좌측이 이제 부부룸이 되겠습니다. 부부룸 이렇게 들어가요.
네, 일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규격 사이즈에서 높다 보니까 저 위에가 이렇게 좀 열렸죠? 저 정도로 그 이상으로 층고를 높여는 거를 가늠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안쪽에 파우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울만 들어가면 되겠죠? 네. 네, 욕실도 메인 욕실하고 동일한 패턴에 되어 있습니다. 네. 거울 겸용 수건함 이쪽에 걸려 있고, 여기 작은 거울 하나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세수하면서 아무래도 보게 될 테니까요. 네. 가볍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창호가 열려 있어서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부부룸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 굉장히 높아요. 네, 이렇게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그렇게 되고요. 그 맞은편에 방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요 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문도 좀 확인시켜 드릴게요. 화이트 계열로 문이 선우드가 되어 있습니다. 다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방 4칸 중에 2칸이 제일 작은 칸입니다. 보통 보시게 되면 제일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데요. 나머지 방 3개는 전부 다 크고요. 그렇게 해서 비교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작은 방이 됐습니다. 네. 에어컨도 다 걸려 있고 이렇게 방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옆으로 꺾게 돼요. 사이즈 장난이 아닙니다. 층고가 시원시원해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마지막 주방 공간 가볼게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저 문 좀 닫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디귿자 주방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디귿자에다가요, 상부장을 한쪽에 이렇게 없앴습니다. 좌측 보시면은 밝은 청색의 타일을 사용해서요, 굉장히 좀 튀는 주방 공간이 되겠고요. 맞은편에는 그레이톤의 키 큰 장을 가득 이렇게 채워놔서요, 수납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든지 쓸 수 있는 식탁 공간을 만들어 놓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좀 탁 트여 있어서 답답함이 없는 주방 공간이 좀 연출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덕션하고 하치에 후드 이렇게 되어 있고, 개수대 대신에 개수대를 이쪽에 놓는 바람에 발코니가 있는 베란다 다용도실이 있는 이쪽으로 창호를 냈습니다. 네, 주방 끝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아, 이 색깔이 포인트가 되네요.
네, 기본에 충실한 정말 주인 세대의 모습이에요. 네, 수납 공간 이쪽에 다 있으니까요. 이쪽 수납 공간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하부장은 가득 채워놨으니까요. 하부장 이용해서 수납 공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쪽도 다용도실하고 연결되니까요. 이쪽에 세탁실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요. 추가로 또 수납 공간도 만들어 놓고 이 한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두실 공간 충분히 되겠죠. 턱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요. 창호도 많이 뚫어 놓으셨고, 네, 이렇게 마지막 주방 공간, 수납 공간도 열어보면요. 수납 공간 이렇게 선반 사이즈로다가 해놨습니다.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보다 보니까 또 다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궁금하니까요. 빨리 포인트 내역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나온 곳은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428이고요. 건물은 763.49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평수로 환산하면 토지는 129평이고요. 건물은 231평이 되겠습니다. 건축 연도는 2022년 12월 29일 날 준공이 났고요. 1층에 상가 되어 있고 2층에 5가구, 3층에 5가구, 4층 주인세대 그리고 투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가구의 상가가 되어 있는 구성이 되겠고요. 매도 가격은 27억에 내놨습니다. 보증금은 주인세대 전세까지 책정이 들어간 거고요. 그랬을 때 7억 2,500, 월세는 현재 상가까지 임대가 되면 1,025만 원이 완성되는 수익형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대출은 12억까지 승계가 가능하고요. 승계 시 인수금은 7억 7,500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주하시게 되면 10억에서 절충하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 내역서는 이렇게 좀 확인을 시켜드리고요. 내가 거주하거나 투자하게 되면 이 주변 입지하고 주인세대 면적이나 인테리어, 그리고 임대세대 면적이나 인테리어는 반드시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입지 확인은 분명히 들어가야 됩니다. 본 건물은 비하동 아파트 정문 앞에 바로 위치한 건물이고요. 앞에 리슈빌 아파트 세대수만 해도 480세대, 그 옆에 바로 2차는 이제 540세대고요. 528세대가 또 바로 옆에 1차 옆에 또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2018년 이제 준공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얼마 안 된 또 신축급, 준신축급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이 주변 주택가는 오래된 주택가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또 개발 여지가 충분히 있기, 이 아파트 앞에 선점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하동은 흥덕구 서쪽에 위치해서 터미널하고 연계되는 비하동이 되겠어요. 그래서 메인 도로만 건너오면, 터미널에서 메인 도로만 건너오면 이 비하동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터미널 영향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비하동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도 아파트도 그렇고 학군도 가깝지만, 그리고 청주의 제일 큰 상권, 그 현대백화점 상권하고도 근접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편리한 주거생활까지도 영위할 수 있는 위치가 비하동 위치가 되겠습니다. 산업단지하고 근접거리에 있는 장점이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임대세대가 넓게 잘 구조되어서 그 주차 공간도 여유 있기 때문에 임대세대도 금방 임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 건물 위치는 이렇게 좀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안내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옥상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옥상도 이렇게 슬랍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옥상 사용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옥상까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포인트 김 소장은 다른 매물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